자, 오늘 제목이 뭐냐? 제목, 선교 빌딩 센터를 얻는 4단계. 빌딩 선교센터가 소유되는 4단계가 있습니다. 빌딩 선교센터가 소유되는 4단계. 100억에서 한 1000억짜리 빌딩, 중간 단계는 한 300억에서 500억짜리입니다. 그래서 100억의 작은 거는 꼬마 빌딩은 100억에서 큰 거는 1000억까지, 중간은 한 300억에서 500억까지, 이런 빌딩 선교센터가 소유되어지는 4단계입니다. 자, 1단계는 신명기 7장 25절입니다. 신명기 7장 25절에 이제 우리 조상들이, 특별히 5000년 역사 속의 조상들이, 그리고 우리의 3, 4대 조상들이, 우리 민족 8천만 명의 3, 4대 조상들과 우리 5000년 역사 속에 우리 조상들과 이제 우리 8천만 동포의 3, 4대 조상들이 신명기 27장 15절입니다. 기술 1단계입니다. 기술자의 손으로 만든 것, 즉 새기거나 부어 만든 행상, 곧 주께 가증한 것을 만들어 은밀한 곳에 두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할 것이요, 온 백성은 응답하여 아멘 할지니라. 아멘. 신명기 27장 15절. 15절 아멘 했습니다. 대한민국 8천만 명이 다 아멘 하셔야 됩니다. 아멘. 아멘 하셔야 됩니다. 신명기 27장 15절. 기술자의 손으로 만든 것, 즉 새기거나 부어 만든 행상 곧 주께 가증한 것을 만들어 은밀한 곳에 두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온 백성은 응답하여 아멘 할지니라. 우리 8천만 명이 다 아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신명기 27장 15절에 가증한 것, 가증한 것이 핵심이죠. 우상은 가증한 것이다. 1단계는 우리가 5천년 이상의 조상들의 우상의 뿌리, 또 8천만 명의 3, 4대 조상들의 우상의 뿌리가 너무 깊어요. 1단계. 그러죠? 자, 그래서 이것을 회개 아멘 하셔야 된다. 1단계 회개 아멘 하셔야 돼요. 예? 2단계. 예? 예? 신명기 27장 15절. 자, 2단계. 2단계는 이 우상의 뿌리에서 두 가지 죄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우리 한반도를 덮고 있는 영적인 죄악, 영적인 죄악. 영적인 죄악이 바로 신명기 18장 10절로 12절입니다. 신명기 우리 5,000년 동안 또 우리 3, 4대 조상들에 의해 가지고 신명기 18장 10절로 12절에 영적인 죄악에 이제 가시가 올라온 거라. 신명기 18장 10절로 12절 가정한 것 읽겠습니다. 자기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자나 점을 치는 자나 때를 관찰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마녀나 마법사나 부리는 영들에게 조언을 구하는 자나 마술사나 강신술사가 너희 가운데 있지 못하게 할지니라. 12절 이런 일들을 행하는 모든 자는 주께 뭐하다? 가증한 자니. 가증한 자다 했습니다. 그 가증한 영적인 죄악을 이제 행한 것을 이제 회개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경제적인 죄악이다. 자, 그래서 영적인 죄악은 제가 A4 용지로 복사를 해가지고 7가지. 우리 민족이 우상의 뿌리를 통해서 첫 번째, 그런 적지 마세요. 그거 다 있으니까. 영적인 죄악. 첫 번째 이방 종교를 섬겼다. 두 번째 혼합 종교를 섬겼다. 세 번째 종교의 영의 지배를 당했다. 네 번째 이단의 영을 섬겼다. 다섯 번째 무신론에 빠져 살았다. 여섯 번째 철학의 지배를 받고 살았다. 일곱 번째 공산주의 영의 지배를 받고 살았다. 이것이 영적인 죄악이고 이것이 바로 주님 보시기에 뭐다? 가증한 영적인 죄악이다 말이죠. 그럼 두 번째가 뭡니까? 경제적인 죄다 했습니다. 경제적인 죄악이다. 잠언 11장 1절 상반절에 있습니다. 그죠? 가증한 거다. 그래서 제가 이 민족이, 우리 한민족이 바로 5,000년의 우상의 뿌리 속에서 경제적인 죄를 이제 범했다. 그죠? 그래서 첫 번째는 맘몬신, 마태복음 6장 24절, 두 번째는 돈을 사랑하는 디모데전서 6장 10절, 세 번째는 탐욕, 골로새서 3장 5절. 어제 제가 다 적어드렸습니다. 네 번째는 악인 경제, 잠언 11장 1절 상반절, 다섯 번째는 세상을, 돈을 사랑하는 것, 세상을 사랑하는 요한일서 2장 15절, 여섯 번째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요한일서 2장 16절, 일곱 번째는 이생의 자랑, 요한일서 2장 16절. 돈을 이생의 자랑을 위하여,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을 위하여 세상을 사랑하는데 그 돈을 다 투자한 거죠. 이게 경제적인 죄악이다. 그래서 이거 영적인 죄악 플러스 경제적인 죄악, 그러면 영적인 죄악이 뭐한 죄악이다? 신명기 18장 12절 가증한 것이고, 경제적인 죄악 잠언 11장 1절 상반절에 거짓 저울은 주께 가증한 것이다. 이 악인 경제는 주님 앞에 가증한 것이다 했습니다. 그리고 후손들에게 무슨 영이 전이되어 내려왔다? 가증한 영이 전이되어 내려와 가지고 우리 한민족이 8천만 명이 영적인 죄악에 빠져 살고 경제적인 죄악에 빠져 살았음을 5천년 역사 속에서 이 두 가지의 가증한 일을 행하고 살았고, 우리 3, 4대 조상들도 이렇게 살았습니다. 이것을 뭐한다? 구체적으로 뭐 해야 된다? 회개하셔야 된다. 3단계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3단계. 그리하여 3단계. 그리하여 잠언 28장 9절 같은 말씀을 3단계를 통해 주는 겁니다. 잠언 28장 9절 같은 말씀을 3단계를 통하여 주는 거야. 그죠? 자, 그래서 잠언 28장 3단계, 잠언 28장 9절입니다. 3단계는 회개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잠언 28장 9절에 사람이 자기 길을 돌려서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조차 가증한 것이 핵심입니다. 가증한 기도, 바로 회개하지 않는 기도, 가증한 기도입니다. 잠언 28장 9절. 그러죠? 그래서 회개하지 않는 기도가 바로 기도조차 가증한 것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뭐 해야 된다? 회개하셔야 된다. 그럼 누구처럼 회개할 거냐? 3단계. 느헤미야 1장 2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 우리가 방언 기도할 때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돈으로 환산이 안 되는 황금 열쇠를 주셨습니다. 느헤미야처럼 기도하라. 그래서 물론 금식기도도 하지만은 느헤미야 1장 8절로 9절, 8절로 9절입니다. 8절로 9절이 바로 민족의 죄악을, 영적인 죄악과 경제적인 죄악, 영적인 타락과 경제적인 타락, 이 2단계에서 바로 말씀드렸던 그 두 가지를 민족적으로 뭐 해야 된다? 여러분 자신이 회개하면서 느헤미야처럼 중보기도 하셔야 된다. 그죠? 그래서 느헤미야 1장 8절로 9절 보세요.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내게로 돌아와 순종하면 내 명령들을 지키고 행하며 너희 중에서 하늘 맨 끝 지역에까지 쫓겨난 자들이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내가 선택한 곳으로 거기로 데리고 오리라 라고 회개하면은 주님께서 뭐 다 뭐 해주신다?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 신명기 느헤미야 1장 8절로 9절에 9절의 말씀, 바로 죄를 지으면은 8절에 널리 포로로 잡혀가서 흩어버릴 것이고, 그 포로로 잡혀갔다 할지라도 9절 그곳에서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바로 아무리 저 지구촌 끝에 가서 포로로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한 곳으로 내 이름을 두신 곳 교회 안으로 하나님 뭐한다? 불러 모아서 데리고 오리라는 회복의 약속을 주셨죠. 그래서 느헤미야가 느헤미야 1장 8절로 9절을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뭐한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에스더처럼 뭐한다? 회개하며 중보기도 한다. 그 회개가 뭡니까? 2단계, 영적인 죄악 7가지, 경제적인 죄악 7가지, 요것을 14가지를, 그죠? 회개하면서 매일매일 뭐한다? 집중적으로 중보기도를 여러분이 회개 중보기도를 하신다 이 말이에요. 이걸 하셔야 된다고요? 그렇게 하면서 거기다 뭘 플러스 한다? 주님의 손을 플러스 한다. 그리하여 주님의 오른손이 임하여 영적인 저주를 팍 뽑아주시고, 그죠? 주님의 왼손이 임하여서 경제적인 저주 뽑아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영적인 죄악을 회개하면서 주님의 오른손이 임하여서 영적인 저주를 뽑아주시고 왼손이 임하여 경제적인 저주를 뽑아주시라고 반드시 뭘 적용한다? 주님의 손을 적용한다. 주님의 손. 출애굽기 3장 19절에 마이티 핸드의 손은 오른손이요. 출애굽기 6장 1절 2절에 스트롱 핸드의 손은 경제적인 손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출애굽기 3장 19절에 바로 주님의 오른손은, 출애굽시키는 오른손은 마이티 핸드의 손이다. 말씀 계시를 통해서 레마 말씀을 붙잡는 자를 통해서 주님은 출애굽의 열매를 주시죠. 그러죠. 그 다음에 이제 출애굽기 바로 4장, 5장, 5장에서 바로 왕이 경제적인 문제로 고통을 주면서 이렇게 하니까 출애굽기 6장에서 스트롱 핸드의 손이 나타난다. 한글 개역 성경에는 강한 손이라고 똑같이 번역했지만은 영어 성경에서는 영어가 다르다. 그죠? 자, 그래서 주님의 오른손을 적용하고 왼손을 적용하여 반드시 여러분이 느헤미야 1장 10절을 적용하여 뭐한다? 3단계 기도를 드린다. 결론 4단계입니다. 결론 4단계. 자, 꼬마 빌딩은 100억짜리, 큰 거는 1000억짜리, 중간은 300억에서 500억 정도. 할렐루야. 이런 빌딩을 이제 하나님 여러분에게 이 기도를 하시면은 주님의 큰 손이 나타난다, 나타난다. 느헤미야 2장 8절 하반절에 나타났죠. 내 위에 임한 내 하나님의 선한 손에 따라 왕이 내게 허락하니라 했어요. 그러니까 느헤미야 1장 10절에 기도를 했기 때문에 바로 8절과 9절에 민족을 위한 회개 중보, 나라와 민족을 위한 8절로 9절에 회개 중보기도 하면서 11절에 주님의 큰 손을 오른손 왼손을 적용시켰기 때문에 주님은 바로 느헤미야의 기도의 응답에 주님의 큰 손을 움직인다. 그래서 느헤미야 2장 8절입니다. 하반절, 내 위에 임한 내 하나님의 선한 손에 따라 왕이 내게 허락하니라 하면서 느헤미야 2장 18절에도 지금 느헤미야 3장에 성벽이 건축되었습니까? 안 되었습니까? 문이 건축되었어요? 안 되었어요? 아직까지? 안 되었습니다. 빌딩이 지금 100억짜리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1000억짜리 생겼어요? 300억, 500억짜리 빌딩이 생겼어요? 안 생겼습니다. 그런데 사람들 앞에서 바로 느헤미야 2장 18절 간증을 하면서 18절 보세요. 간증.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내 위에 선하게 임한 하나님의 손을 간증을 하고 또 왕이 내게 말씀하신 허락했다. 이것을 뭡니까? 간증을 했습니다. 간증을 하게 되니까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인맥 군대가 붙어버려요. 인맥 군대가 붙어가지고 느헤미야 3장에 이제 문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그 인맥 군대가 다 뭐 해버린다? 일을 해버린다. 그럼 하나님의 선한 손이 임해가지고 인맥 군대를 붙여주시고 그 인맥 군대를 통해서 느헤미야 3장에 빌딩을 주신다. 할렐루야. 지금 여러분에게 빌딩이 왔다 안 왔다? 안 왔어요. 창세기 17장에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아들이 창세기 17장에 태어났어요. 21장에 태어났어요. 21장에 태어났는데 이름을 바꿔버린다. 족장의 아비가 아니라 뭐다? 열국의 아비다. 자식이 없는데. 족장의 어미가 아니라 뭡니까? 자식이 없는데 나이 90인데 열국의 어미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름으로 뭐한다? 이미 내가 열국의 어미가 되었다. 이미 내가 열국의 아비가 되었다. 자식이 한 명 없는데 빌딩이 생겼다 안 생겼다? 믿음으로 생겼다. 왜? 하나님의 큰 손이 임하면은 그렇죠. 100억짜리 빌딩도 10만 원짜리입니다. 1000억짜리 빌딩도 그냥 100만 원에 불과한 거야. 그죠? 하나님 보실 때. 그러니까 여러분 느헤미야 2장 8절 하반절에 내 위에 임한 내 하나님의 선한 손에 따라 왕이 내게 뭡니까? 허락을 해버린다. 느헤미야 2장 8절 하반절. 느헤미야 2장 8절 하반절 맞아요. 응답이 와버리죠. 응답이 왜 하나님의 손으로 옵니까? 느헤미야 1장 10절을 기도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미리 미리 간증을 해버려.
느헤미야 2장 18절. 하나님이 우리 동부교회 몸만 들어오게 하셨다. 신명기 6장. 성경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짓지 않는 집을 주시고 파지 않는 우물을 주시고 남이 해놓은 거 다 누리도록 만든다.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1차 하나님의 기적을 지금 경험했죠. 그죠? 이건 하나의 손바닥만한 구름이 나타난 거야. 그죠? 열왕기상 18장에 있는 것처럼 이제 먹구름이 오고 소낙비가 쏟아진 겁니다. 그런데 이미 엘리야 선지자는 먹구름을 보면서 손만한 조각구름을 보면서 이미 듣고 있는 거라. 먹구름이 몰려오고 소낙비가 이미 엘리야에게는 들렸어. 입으로 말하는 거야. 믿음으로. 할렐루야. 저에게는 이미 보인다고. 들린다고. 그래서 뭐 한다? 말을 한다 말이에요. 말씀으로 간증. 느헤미야 2장 18절에 미리 간증을 해버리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역사해버린다. 할렐루야. 그래서 결론 4단계. 잠언 11장 18절 하반절이 핵심이다. 주님의 큰 손이 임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회개 중보기도한 여러분에게 주님은 보상을 주신다. 보상을 주셔. 어떤 보상? 빌딩을 주신다. 잠언 11장 18절 하반절에 보세요. 의를 뿌리는 자에게는 뭐가 있다? 확실한 보상이 있으리로다. 아멘.